현재 우크라이나 공군 내에 미군이나 프랑스군 군사고문단 혹은 교관들이 파견되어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은 도네츠크 전선의 상공에 투입된 우크라이나 공군의 MiG-29 전투기들이 서방제 전투기들의 전형적인 폭격 방식인 팝업 기동을 실시하는 모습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저고도로 비행하며 러시아군의 방공망을 피해 접근한 우크라이나 공군의 MiG-29 전투기들이 갑자기 급격히 고도를 올린 다음 프랑스제 AASM 해머 공대지 유도폭탄을 투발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멀리 던지듯이 공대지 유도폭탄을 투발할 경우 유도폭탄을 가장 멀리 있는 목표물로 날려보낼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우크라이나 공군의 MiG-29 전투기는 높은 고도에서 기수를 뒤로 급격히 꺾으며 급강하에 다시 저고도로 내려오면서 러시아군 방공망의 지대공 미사일들을 피해 달아납니다. 최근 우크라이나 공군은 하루 10sortie 정도에 그치던 전투기들의 출격을 하루 20에서 30sortie에 달할 정도로 크게 늘렸습니다. 이에 비해 러시아 공군의 전투기 sortie는 줄어들고 있는데요. 가장 놀라운 것은 보신 것처럼 우크라이나 공군의 전투기들이 지상 타격 전술을 완전히 바꿔버렸다는 것인데요. 이제 곧 이 같은 서방제 공격 전술에 최적화된 F-16 전투기들이 대거 들어오면 우크라이나 공군은 더욱 놀라운 모습들을 보여줄 듯합니다.